안녕하세요, Doctor 꼬집입니다. 아, 요즘 앞니치료 때문에 저희 병원에 오시는 분들이 많이 있으신데 앞니 재치료를 위해서 오시는 분들이 좀 많으신 것 같아요. 이제 앞니 재치료를 하게 되면 이제 과거에 어떤 이유에서 뭐 외상이 됐든 아니면 충치가 됐든 아니면 심미적인 이유가 됐든 앞니 치료를 여러 개를 이제 크라운을 하시거나 라미네이트 같은 걸 하시고 이제 재치료를 해야 되는데 과연 그게 이제 뜯고 나서 지금보다 예쁘게 될지, 아니면 이제 앞니가 이제 보이는 부분이라서 신경이 많이 쓰이는데 치료 중간에 이걸 어, 뜯어내고 어떻게 지내지라는 고민 때문에 어, 많이 고민 고민 하시다가 이제 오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치료 시기를 이제 놓치고 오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신데, 어떤 통증이 생겨서 오시거나 아니면 이제 앞니 염증이 너무 커져서 오시게 되면 그 치아에 대해서 예후가 아무래도 불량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치료 시기를 놓치지 마시고, 평균 수명이 보통 칠, 팔 년에서 십 년이기 때문에 평균 수명 정도 쓰셨다고 하시면 아까워하지 마시고 이거를 좀 뜯고 재치료를 하시는 걸 고려를 해보는 걸 추천을 드리고, 어, 물론 이제 무조건 그 기간이 됐다고 뜯어내야 되는 건 아닌데 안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에 대한 진단은 최소한 받아보셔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어쨌든 그 이번 케이스도 이런 증상이 생기셔서 앞니 재치료를 위해서 저희 병원에 오신 분이신데 한번 케이스 보면서 한번 꼬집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집중해 주세요. 네, 앞니가 물 마실 때마다 시리고 아파요 라고 이제 오셨거든요. 근데 이제 사람들이 보통 뭐 건드릴 때 시큰하다, 그러니까 시리다라는 표현이, 한국말의 시리다라는 표현이 좀 애매한 것 같아요. 이게 씹을 때 시큰하다 아니면 건드릴 때 시큰하다도 시리다로 표현하시는 분들이 있으시고, 어, 찬 거에 시큰하다고 하는데 그거를 시린 증상을 또 시큰하다로 이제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제 환자분들의 증상에 모든 답이 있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는데, 그 증상을 듣고 좀 감별하기 위해서 시린 건지 시큰한 건지, 그리고 실제 임상 검사를 해서 그리고 엑스레이 소견이랑 종합을 해서 좀 어, 진단에 실수가 없게끔 하려고 노력을 하는 편입니다. 어쨌든 이 찬 거에 시린 거엔 이유가 있겠죠. 근데 대부분은 이렇게 이제 앞니를 이제 치료된 거를 보면 이 네 개의 치아에 대해서 이제 과거에 치료를 하셨고, 이 아래 앞니도 이제 네 개의 치아에 대해서 이제 과거에 치료를 하셨는데, 어, 이제 신경치료를 받은 치아는 정말 치수 잔사가 뭐 남아있지 않다고 하면은 대부분은 이제 찬 거나 시린 거를 못 느낀다고 보시면 되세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온도 자극에는 신경치료 받은 치아는 못 느낀다. 그래서 이 두 개는 일단 원인이 아닐 거라고 생각을 했고, 그러면 이제 옆에 있는 치아일 텐데 이 옆에 있는 치아들이 원래는 이제 신경치료가 안 되어 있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이제 충치가 좀 많이 먹으면 여기처럼 이제 이렇게 까맣게 크라운한 것과 이제 치아 사이에 뭔가 까맣게 갭이 있다는 건 충치가 생겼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에는 앞니를 네 개를 쭈루루루룩 붙여가지고 이렇게 splint 크라운을 했는데, 저희 개인적으로는 splint 크라운을 하는 경우는 어쩔 수 없이 해야 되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묶어서 하는 거를 별로 좋아하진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묶어내게 되면은 예를 들어서 이 치아가 불편한데도 계속해서 이제 네 개의 치아를 동시에 뜯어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되기 때문에 어, 이분 같은 경우에는 앞니가 좀 전체적으로 어쨌든 이제 네 개 다 교체를 하기로 하셔서 이제 재치료를 하게 된 케이스예요. 그래서 이제 기존 크라운을 제거를 해보니까 음, 어, 안쪽이 이제 많이 지저분하죠. 이런 것들이 이제 다 지저분하고, 그래서 이제 불편감은 없었지만 첫 번째 중간에 있는 치아들도 항상 크라운을 뜯어냈을 때가 이제 교체를 하는 시기가 어, 예를 들어서 환자분이 증상도 없고 뭐 그러니까 뿌리에 염증도 없고 그러면 일단 크라운만 딱 바꾸거든요. 개인적으로 치과 의사 입장에서는 크라운이 비싼 치료이기 때문에 크라운만 딱 교체를 하면은 돈을 금방 쉽게 벌 수 있어서 좋아요. 하지만 환자 입장을 생각해 보면 이 크라운이라는 건 치료를 할 때 항상 평균 수명인 또 한 십 년 이상을 쓰기 위해서 바꾸는 건데, 그 내부가 지저분하고 조금이라도 뭔가 세균에 의해서 오염이 돼 있다고 하면은 제 개인적으로는 재치료를 꼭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이 결국에는 우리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눈에 보이지 않는 세균과의 싸움이기 때문에 이 오염원을 제거를 하는 게 어떻게 이게 외관으로 깨끗한지 나쁜지 세균이 있는지 없는지 세균 배양 검사를 한 것도 아닌데 그걸 판단할 수 있겠어요. 그래서 조금이라도 이런 지저분한 거가 있으면 저는 재치료를 시간이 걸리더라도 하는 편이고, 물론 이걸 안 하고 해도 환자가 당장 문제 안 생길 수도 있고 십 년 후에도 문제 안 생길 수도 있어요. 하지만 확률적으로 봤을 때 내부를 깨끗하게 치료를 다시 하고 씌운 거랑 어, 그 상태로 그냥 지저분한 상태로 씌운 거랑 확률적으로 봤을 때는 당연히 깨끗하게 한쪽이 저는 더 오래 쓸 거라고 판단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재치료를 하는 편이고, 일단 신경치료를 마무리하고 이 네 개의 치아를 이제 재치료를 하기로 해서 앞니 올세라믹을 이제 좀 치료를 하기로 했고, 이 환자분 같은 경우에는 앞니가 조금 좀 짧죠, 여기가. 그래서 이제 황금 비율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게 조금 더 길어지면 예뻐질 수가 있어서 이걸 좀 더 길게 이렇게 제작을 한 경우고, 이 옆 치아도 실은 전체적으로 치아가 다 짧기 때문에 조금 더 잇몸을 잘라서 이제 이렇게 이제 하면은 좀 좋기는 한데, 이 과정을 하는 데 있어서 여기에 이제 뼈를 또 건드려야 되기 때문에 그건 또 원치 않으셨고, 그래서 이제 기존 크라운보다는 조금 더 길고 자연스러운 색깔로 완성을 해드린 케이스입니다.
물론 이 환자분이 이제 뭐 이게 교합을 보면 좀 이렇게 윗니가 아랫니를 많이 덮는 이제 딥 바이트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이제 좀 교정 치료를 통해서 약간 개선을 해주면 훨씬 예쁘게 되는데, 환자 입장에서는 갑자기 교정 치료를 하자고 하면은 대부분은 마음의 준비가 안 돼 있기 때문에 받아들일 수가 없고, 지금 상태의 교합 상태에서 그래도 과거의 이 보철보다는 더 예쁘게 해서 마무리를 한 케이스입니다. 앞니 재치료를 할 때는 항상 크라운을 뜯어낼 때 조심스럽게 뜯어내는 게 필요하고요. 왜냐면 뜯어내다가 치아 부분까지 같이 손상이 되면 안 되니까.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크라운을 뜯어내고 난 다음에 내부가 조금이라도 오염이 되어 있다고 하면은 그 내부를 갖다가 오염원을 제거하는 술식, 재신경치료가 됐든 충치치료가 됐든 레진 치료가 됐든 어떤 치료가 됐든지 간에 제대로 다시 하고 이제 내부를 깨끗이 하는 작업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게 크라운 수명, 크라운이 뭐 솔직히 씌우고 난 다음에 그게 깨질 확률보다 그 내부에 있는 것들이 문제가 생길 확률이 있고, 그것 때문에 결국엔 크라운을 뜯고 재치료를 해야 되는 경우가 더 많기 때문에 내부 치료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보시면 되고, 세 번째로 환자분이 원하는 심미적인 목적이 있을 거 아니에요. 앞니기 때문에 보이는 게 이왕이면 <laughs> 예뻐야 되기 때문에 그 예쁘게 해줄 수 있는, 최소한 기존 보철물보다 색깔이 더 자연스럽고 심미적으로 음, 좀 예쁘게 치료할 수 있는 병원을 찾으시면 좀 치료에 만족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이 케이스가 도움이 되셨다고 하시면 어, Dr.꼬집 치과 디엠 꼭 좋아요와 구독 요청 드리고요. 알림 신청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